안녕하세요. 쭈니버스입니다. 10월 17일은 임영웅 인천 콘서트 첫 콘이 있었던 날인데요. 저는 둘째 날 콘서트 티켓이었지만 첫날 관람을 하는 언니를 따라 방문해 보았습니다. 사전 답사할 때에는 없었던 포토존이 생겼는데요. 스텝의 도움을 받아 저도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실내에서도 사진은 꼭 찍어 봐야겠지요. 11시인데도 벌써부터 긴 줄이 서 있는데요. 알고 보니 포토존과 굿즈 구매를 위한 입장을 기다리는 줄이더라고요. 아, 드디어 문이 열렸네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오전이라서 사람이 많지 않은데요. 처음 보는 모습에 모든 것이 신기하더라고요. 임영웅 사진의 대형 현수막이 천장에 걸려 있었고요. 중간중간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벤트 중에 하나였던 우체국도 마련되어 있었고요. 공식 굿즈 판매도 12시부터 진행이 되었습니다. 굿즈 실물도 볼 수 있도록 마련을 해 두었더라고요. 제가 사고 싶은 키링도 있네요. 스탬프북도 판매하고 있었고요. 영수증에는 임영웅의 친필 메시지도 적혀 있네요. 이제는 야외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콘서트 시간이 가까워지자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영웅시대 여러분들을 태우고 오는 대형 버스들이 하나 둘씩 들어오더라고요. 임댕동 여러분들의 플래시몹 행사도 진행이 되었고요. 기념 촬영도 진행하였답니다. 아까보다 더 많은 버스들이 들어오는 걸 보니 공연이 가까워진 것 같은데요. 공연장 앞이 점점 푸른빛으로 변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아침 10시에 온 춘이지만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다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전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정말 엄청 많은 영웅시대 여러분들께서 오셨더라고요. 구입하고 싶었던 굿즈를 추가 구매를 해보고요.
4시 반이네요. 이제는 슬슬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영웅시대 여러분들도 줄을 맞춰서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저도 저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가야겠네요. 입장하는 줄이 정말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저도 내일은 저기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긴 줄에 신기한 나머지 제가 영상을 너무 오래 찍었나 봐요. 1분 정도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는 모습 잠시 보겠습니다. 아쉽지만 저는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집으로 가야만 했는데요. 함께 온 언니가 저 대신 안으로 들어가서 짤막한 내부 영상을 보내주었네요. 말로만 듣던 하늘새의 물결이네요. 저도 내일은 꼭 저 자리에 앉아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쭈니버스의 브이로그였습니다. 오늘 콘서트장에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